어? 왜 이따구로 나오냐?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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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미. 어? 철물, 장난감, 소방서. 어? 화물선 이 층 탄약, 이 층 탄약, 이 층 탄약. 여기 한번 가볼까? 화물선? 보자, 여기 들어가야 돼. 잠깐만. 어? 어떻게 들어가냐? 못 들어가는데? 아, 일단 차를 세워. 어, 어, 개 많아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, 이제. 어? 야, 이게 일반적인 호드나이트지, 씨. 어우, 아, 탄 쓰기 싫은데, 아, 진짜. Moving, moving, moving. 오케이. 그러면, 어? 어, 뭐야? 어? 어?
어.
지랄, 아우, 그냥, 아. 에이, 설마 또 좀비 있냐? 에이씨. 어, 차 있다. 근데 기름이 있나? 어, 있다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흠. 이 상황을 어찌해야 된다?
아씨, 손 다쳐가지고, 씨, 개 느려. 오케이. 유후! 나이스, 나이스! 아, 이거 쉴 곳을 찾아야 돼. 지금 상처가 문제야. 아, 근데 물리면 언제 사라지지? 일단 여기가 탄약고인데 좀비는 여전히 개 많고. 어, 야, 못 털겠다. 아. 아몰랑 돌진.
어?
탄약을 내놔라. 아몰랑. 어? 아, 잠깐만, 진짜 이거 진짜 이 상태로 끝이에요?